안녕하세요. 아이린튜브의 아이작입니다. 아, 여기, 여기는 아이작 테레비구나. 안녕하세요. 아이작 테레비의 아이작입니다. 어, 아, 여기, 이 아이작 테레비에서는, 음, 저의 그 속마음이라 그럴까? 어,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싶고요. 아이린튜브에서는 제 겉마음을 표현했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그러면은, 어, 기대 많이 하시고 다 함께 고고고! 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전철을 타고 벤덴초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부모님이 오셔가지고 온천에 가기 위해, 어, 덴노, 집이, 근, 집이 덴노지 근처인데 거기서 지금 다섯 정거장으로 벤덴초에 도착했습니다. 음. 오사카 순환선으로 말할 수 있는데요. 음, 덴노지가 여섯 시 방향에 있다면 벤덴초는 아홉 시 방향에 있습니다. 그래서 시계 방향으로 순환선을 타시고 가시면 됩니다. 제가 가려는 온천은요, 어, 소라니와라는 온천인데요. 어, 소라니와와, 어, 소라는, 어, 빌공자, 공, 니와는 뜰정자를 써서, 어, 하늘에 있는 정원이라는 그런 뜻의 온천이에요. 음, 이게 전철을 내려가지고 쭉 갔습니다. 쭉, 음, 저쪽에 보이네요. 음, 건물이 일본스럽죠. 이렇게 걸어가는 게 익숙해져서 한국에서는 차를 타고 다녔지만, 차를 운전해서 다녔지만 여기서는 이렇게 대중교통으로 다니는 게 이제 많이 익숙해졌어요. 음, 계단이 꽤 높네요. 부모님이 오랜만에 오셔가지고 같이, 어, 아이린과 같이 네 명이서 가고 있습니다. 음, 아이쿠는 공부하러 갔어요. 아이쿠는 학생이거든요. 음, 음. 일본 전철역은 진짜 많은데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역 이름을 외우지 못하면 헤맬 때가 많습니다. 자, 옆에 캐리어를 몰고 가는 여행객도 보이네요. 이쪽에 화살표로 다 표시가 되어 있네요. 아, 일본에 온 지는 한 일 년하고 한 오 개월 정도 됐어요. 음, 일본어 실력은 뭐, 뭐 한국인 종족 특성상 뭐 쉽게 공부할 수 있으니까 나쁘진 않고요. 음, 그래도 생활하는 데는 불편함은 없습니다. 네네. 이제 걸어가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오사카 베이 타워입니다. 이 옆에, 어, 소라니와 온천이 있습니다. 이 온천은, 어, 여-, 오사카 시내에 있기 때문에, 어, 오사카 어디서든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가볍게, 어, 올 수 있고요. 뭐 이박 삼일, 삼박 사일 오시는 분들 뭐 멀리 온천까지 가기 힘드시기 때문에 이곳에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한번 이제 들어가 볼게요. 분위기가 굉장히 좋네요. 어, 인테리어도 고급스럽고 새로 지은 거라서 그런지 굉장히 좋습니다. 저도 이거 페이스북에서 광고를 통해서 이 온천을 알게 되었는데, 음, 다 새 거라서 정말 깔끔하고 좋네요. 어? 아, 지금 여, 지금 열 시인데 열한 시부터 한답니다. 그래서 꽉 잠겨 있어서 근처에 있는 호텔에 왔어요. 오사카 베이 타워에 있는 아트 호텔에 카페에 왔습니다. 음, 책도 있고 음, 공부할 수 있는 분위기가 되는 카페인 것 같아요. 음, 굉장히 좋아요. 소파도 고급스럽고요. 우리 집에 있는 것보다 좋다. 저기 호텔 로비가 보이네요. 어, 저쪽 호텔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이 카페에서 다 지켜보니까 별로 공부하고 싶지 않을 것 같아요. 아니, 별로 일하고 싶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 카페 분위기를 보니까 우리 아이쿠가 좋아할 것 같네요. 이 영상을 보면 꼭 가자고 할 것 같아요. 음, 식물도 있고 책도 있고 그리고 맛있는 커피도 있고. 이 케이크는 우리 아이린이 먹다가 맛없다고 넘긴 케이크입니다. 제가 그래서 아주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린은 항상 양이 적어서, 음, 또 욕심은 많아요. 그래서 이것저것 샀다가 이렇게 못 먹고 꼭 저나 아이쿠가 먹을 때가 많아요. 오늘은 아이쿠가 없기 때문에 제가 먹습니다. 맛있어요. 초코 케이크인데 아주 맛있네요. 이름이 뭐였더라? 이름은 모르겠어요. 그냥 맛있어요. 그냥 그래서 계속 먹고 있어요. 엄청난 속도로 먹고 있어요. 빠른 속도 아니에요. 음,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꼭 이거 한번, 여기에 오신다면 이거 한번 꼭 드셔보세요. 음. 이 케이크 먹는 씬이 지나면 광고가 들어갈 거예요. 광고가 붙은 게 아니고 제가 하고 싶은 광고를 하는 거예요. 기대하시고요. 음, 거의 다 먹어가네요. 깨끗하게 먹는 아이작입니다. 기대하세요. 깨.
여러분 광고 재밌게 보셨나요? 앞으로 이런 광고는 계속 할 예정입니다. 이 아이리, 아, 아이작 테레비를 만든 목적 중에 하나가 아이린튜브를 홍보하기 위해서거든요. 자, 들어가 봅니다. 들어가니까 여기 이렇게 유카타를 고르게 돼 있어요. 네 종류가 있네요. 남자 건 네 종류예요. 여자는 많아요. 저는 이제 가운데 무난한 흰색 계통으로 골라보도록 할게요. 이게 가장 무난한 것 같아요. 중국 폐렴 때문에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음, 뭐 어디 남바나 이런 번화가를 가도 마찬가지예요. 오히려 요즘에는 중국말보다 한국말이 더 많이 들려요. 저기 아이린이 게임을 하고 있네요. 모른 척하고 도망가야 돼요. 안 그러면은 게임을 또 시켜줘야 되거든요. 이럴 땐 도망가는 게 상책입니다. 여기 입장료가 이천육백사십 엔이에요. 너무 비싸요. 그래서 현지인들은 오지 않을 것 같아요. 다른 데 몇 배 정도 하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뭐, 음, 야간에도 이천이백 엔을 추가하면은 이제 아침까지 잘 수 있고, 아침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어, 아침 목욕 시간에는 이제 천삼백이십 엔으로 가장 저렴하게 즐길 수 있어요. 이렇게 시설이 굉장히 넓습니다. 굉장히 넓은데 이런 유료 구간이라고 할 수 있는 곳만 넓어요. 두 번은 안 올 것 같아요. 이런 마사지라든지 이런 시설이 있어요. 뭐 이런 온천이나 목욕탕 같은 곳은 이게 또 수입원의 하나이거든요. 약간 느낌이, 음, 옛날과 현대의 그 조화를 이루는 그런 스타일로 만들어진 것 같아요. 여기 기모노가 있네요. 여기는 판매하는 곳인가? 이렇게 있고요. 음, 요즘, 음, 한국과 일본 관계 때문에 그렇게 한국인으로서 일본에 사는 게 좋지만은 않아요. 얼른 관계가 회복됐으면 좋겠어요. 제 작은 소망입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이렇게 계속 나와서, 어, 피하면서 찍느라고 힘들었어요. 사람들 얼굴 찍어버리면 나중에 또 모자이크 처리해야 돼서 작업하기 귀찮아요. 귀찮아요. 자, 여기가 암반요 가는 데네요. 근데 유료예요. 이렇게 유료 시설이 또 있어요. 그래서 별로 들어가고 싶지 않네요.
또 있어요. 이제 목욕을 끝내고 우유를 먹으러 왔어요. 제가 좋아하는 모리나가 우유네요. 온천에 오면 꼭 우유를 마셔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냥 일본 사람들이 그렇게 하니까 저도 그냥 따라하는 것 뿐이에요. 자, 삼 번을 누르고 맛있는 하얀 우유가 내려옵니다. 원래 우유를 잘 먹진 않은데 일본 와서 우유를 많이 먹어요. 한국 우유보다 솔직히 일본 우유가 훨씬 맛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우유 중에 하나예요. 한국 우유보다 솔직히. 광고가 너무 많아서 죄송합니다. 처음이라서 그래요. 앞으로 한 번만 할게요. 이제 점심을 먹으러 왔어요. 저는 모밀국수입니다. 아이린은 냉면입니다. 저는 일봉이고 아이린은 국봉입니다. 항상 한국이 좋다 일본이 좋다 서로 싸우고 있어요. 이제 밖에 나왔어요. 밖에 나오니까 이렇게 야외 정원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음. 시설은 정말 좋아요. 깨끗하고 또 새 거고, 음, 사람도 지금 뭐 중국 폐렴 때문에 그래서 그런지 많지도 않고 여유 있게 목욕을 즐길 수 있어요. 그리고 휴식도 할 수 있고 밑에 또 족욕할, 족욕도 할 수 있네요. 음, 아이코가 꼭 가고 싶어 할 것 같아요. 이 영상을 만들고 지금 편집을 하고 녹음을 하면서 생각하는 건데 내가 이 채널을 왜 만들었는지 나도 모르겠어요. 시간이 남아돌아서 만든 것도 아니고 그냥 만든 것 같아요. 아이린튜브를 홍보하기 위해서. 그리고 어, 아이린튜브에서 나오는 제 모습보다는 그 겉모습보다는 제 속마음 같은 거를 좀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어서 만든, 만들었다고 생각은 드는데 이것도 힘드네요. 이런 거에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지. 아무튼 다시 경치를 보면요. 저쪽 정면에 보이는 게 이제 그 온천이고요. 이제 오른쪽에 보이는 게 통로였고, 그리고 이제 이 정원입니다. 나도 나중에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 운영이요. 근데 돈이 많이 필요하겠죠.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는 거 알고 있어요. 꽃이 이쁘게 폈네요. 높은 빌딩 숲에서 바로 보이겠어요. 높은 빌딩. 목욕이 끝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이제 집에 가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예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끝나고.